오늘 말씀 제목인데요. 이처럼 오래 참아. 예, 이 말씀으로 우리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 오후 말씀 기억하시나요? 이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음에도 그 안에 뭐가 있었다? 두려움이 있었다. 무슨 두려움이었을까? 그 적들이 다시 나를 반격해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하나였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들이 내게 아직 주어지지 않은 그것에 대한 두려움, 그것이 근본적인 두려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의 두려움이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하듯 토로하는 것이 내겐 자식이 없사오니 라는 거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하면서 아브라함의 위대함은 불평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다시 주어졌을 때 그의 삶의 자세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빨리 교정하는 데 있었다. 그래서 그 교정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을 믿었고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겨주셨다. 그래서 이 의가 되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고 말씀을 증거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되새김질 되시나요? 예, 금방 떠오르실 것 같아요. 오늘은 오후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조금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처음 부르심을 받는 장면으로 가볼 건데요. 창세기 12장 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거 참 지금처럼 내비게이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도가 있을 때도 아니고 보여주셔서 딱 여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 그러니까 그 땅은 보이는 땅이에요? 아니에요. 안 보이는 땅이에요. 그냥 가라는 거예요. 이 얼토당토 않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상식으로는 얼토당토 않은 명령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고 아브라함은 이 명령에 어떻게 해요? 순종해요. 이게 놀라운 믿음입니다. 뭔가 처음부터 좀 결이 다른 느낌이에요. 저는 처음 이 말씀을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이 갑자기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내비로 찝어줘도 저 같으면 인터넷으로 가는 길 다 검색하고 그 위성지도나 그 길거리 지도 있잖아요. 해가지고 이렇게 뭐 주변 건물 뭐 있나 이렇게 탐색하고 그러고 갈 것 같은데 그냥 가라 하니까 그냥 이렇게 순종을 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지도를 따라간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거예요. 소리를 따라간 거예요. 흩어져 버리고 사라져 버리는 그 소리를 따라갔어요. 그게 참 놀라운 믿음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믿음의 여정의 첫 번째 순종이 아브라함한테 일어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놀라운 믿음의 발걸음이잖아요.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에게 어디 가서 선교사로 지금 나가라 주님 말씀하시면 갑자기 우리 아버지, 친척, 뭐 그때까지 모아놨던 재산 뭐 이런 거 다 펼쳐주고 당장 나가실 분 있습니까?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엄청나게 위대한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거예요. 자, 좋아요. 믿음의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셨어요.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는 기대가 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저기까지 갔어요. 그럼 거기엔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놀라운 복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면 모든 것들이 술술 풀리는 엄청난, 이때로 말하면 평야지대가 있거나 아니면 무슨 곡창지대가 있어서 이제 농경을 시작해야 하는 때이니까 그런 땅으로 좀 데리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그가 도착하자마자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게 뭐냐면요, 참 대단해요. 10절 말씀에 그 땅에 뭐가 들었대요? 도착했는데 그 땅에 뭐가 들어요? 풍년이 들어도 모자랄 판에 기근이 들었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에 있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있지 못하고 밑으로 밑으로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왜요? 그 기근을 피하려고. 기근이 심하였더라. 기근이 그냥 기근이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농사가 되고 이쪽은 안 되고가 아니고 기근이 심해서 그 땅은 도저히 살 수 없는 땅인 거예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갔다. 여러분, 좀 우리 하나님 좀 너무하시죠? 저 가끔 성경 읽다가 우리 하나님이 좀 너무하시는 장면 같은 것들이 막 이렇게 그게 인간의 한계예요. 하나님이 너무하신다고 생각하는 게 인간의 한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한평생 이루어놓은 목초지와 그때 당시에 재산 1호 목록인 우물과 정들었던 관계와 모든 친척의 관계를 다 내려놓고 떠났으면 도착한 그 땅에 도착했을 때는 아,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길 잘했구나 라는 마음이 들도록 좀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그가 가나안 땅에 정착하자마자 마주한 것이 뭐라고요? 기근이었다고요. 심한 기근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우리가 마음 크게 먹고 세상과는 조금 다르게 살아보겠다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계획에 아멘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좁은 문 좁은 길 걸어왔는데, 그래서 그 한 걸음을 딱 내딛자마자 복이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좁은 문, 넓은 문 놔두고 하나님이 명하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한 발짝 딱 내디디면 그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순종의 열매가 내 안에 맺혀지면서 좋은 일들이 펼쳐질 것 같은데, 한 걸음 내딛자마자 더 큰 아픔과 절망에, 오늘 성경으로 말씀하자면 기근이 우리 앞에 버티고 있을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그럴 때 다 그런 경우들을 한 번씩 경험해 보셨지요? 순종한다고 한 걸음 딱 내디뎠는데 그것이 진흙같이 움푹질푹한 땅일 때, 기근이 있을 때, 그 결과가 기근일 때, 여러분 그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그때, 네, 그때 잘해야 합니다. 믿음의 순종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건 너무나 위대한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한 걸음을 내디뎠는데 그 땅이 진흙밭 같을 때, 그 땅이 움푹질푹할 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그때 여러분 우리는 더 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나타나는 반응이 우리의 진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 발걸음이 내디뎠을 때, 그때 우리의 일어나는 반응이 우리의 믿음이 실제로 드러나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반응하고 순종하면 내 앞에 꽃길이 놓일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믿음의 지체들이 이것 때문에 넘어졌고 지금도 넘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에 순종하면 무조건 좋은 일만 있겠지, 이건 하나님의 뜻이니까 무조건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단 말이에요. 성경 가운데에도 그런 장면들이 아주 많은 곳들에 등장하죠. 처음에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어렸을 적이에요. 어렸을 때 제 큐티책이 있거든요. 큐티책을 이렇게 고등학교 때 했던 큐티책을 살펴보면서 질문에 이렇게 제가 물음표 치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질문이 있고 물음표를 하나 쳐놨다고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를 건너가시는 거예요. 강을 건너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호수를 건너가시는데 예수님이 피곤하셔서 강 밑바닥에 주무시고 계셔요. 그런데 그때 큰 풍랑이 일죠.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한번 살아볼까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되지 않아서 결국은 배 밑바닥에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믿음이 적다고 꾸짖으시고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파도를 향하여서 꾸짖으시니까 잠잠하여지고, 제자들이 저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말씀하는 그 장면 여러분 다 떠오르시죠? 저는 거기에서 근본적인 질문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지금 예수님이 타고 계시는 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타고 계시는 배면 풍랑 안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제 근본적인 질문이었어요. 아니, 이 배에 예수님이 타고 계시는데 왜 풍랑이 일어나는 거야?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심령 속에 모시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에 풍랑이 일어나잖아요. 우리의 인생에 파도가 일어나잖아요. 그 배에 예수님이 타셔도 풍랑이 일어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의 앞길에 꽃길만 펼쳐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이 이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라는 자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듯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당신이 당신 되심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때로는 풍랑도, 때로는 움푹지푹한 것도, 때로는 기근도 우리 가운데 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데 기도의 응답이 십자가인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결국은 어떻게 기도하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해요? 순종했어요. 그렇죠? 아브라함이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을 쫓아서 믿음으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위해서 자기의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어요. 결론이 뭐예요? 십자가란 말이에요. 순종하면 좋아야 되는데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스텝이 더 어렵고 더 힘든 고난의 현장을 맞닥뜨릴 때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내가 이만큼 순종하면 이만큼 더 잘 될 거야 가 우리 내면 가운데에 어느 정도 자리하고 있죠. 보상 심리가 있죠. 내가 이만큼 헌신했으니까 이만큼 복을 받을 거야. 내가 복 못 받아도 내 자식이 복을 받을 거야. 뭐 이런 보상 심리가 우리 가운데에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가지는 영적인 오해인데 이 영적 오해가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는 슬픔과 절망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여러분, 물론 잘 됩니다. 주님 따라서 순종의 길을 가르면 잘 돼요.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잘 됩니다. 그러나 그때는, 그 잘 되는 그때는 기근의 때를 넘어선 때입니다.
기근을 넘고, 아브라함 같으면, 지난 주일 말씀 같으면 그 전쟁을 넘고 나중에는 어떤 때를 넘어야 되냐면 아들을 드리는 그때를 넘어선 그때입니다. 그때가 되어야 잘 되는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했으나 기근을 맞닥뜨렸을 때 그때 우리의 맨 처음 반응은 무엇일까요? 제가 상상해 봤어요. 저 아브라함처럼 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처럼 불평과 불만과 아들이 없사오니 <laughs> 거의 하나님한테 신경질 내는 것처럼 아들 준다고 했잖아요. 아들도 안 주면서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막 하면서 막 신경질 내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그 여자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텐데 남자들은 이게 휴게소 같은 데 가서 화장실 앞에 가면 이렇게 글귀가 써 있거든요. 근데 그 글귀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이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이다. 네. 행복이니까 반대말이 불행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다스리지 못하는 불만이라는 거죠. 그때 불평과 원망과 불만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에서 올라올 때 그 원망과 불평을 터뜨리는 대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도록 애쓰시고 그럴 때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하나님께, 하나님, 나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뜻을 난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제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조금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이해시켜 줄 때까지 저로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 힘을 내게 좀 주세요. 이렇게 좀 하나님께 바짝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순종 뒤에 찾아온 기근, 거기까지가 우리의 시야인 겁니다. 거기까지만 볼 수 있는 게 우리예요. 순종 직후에 찾아온 기근만 보면 아브라함은 실패한 듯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이 기근이 끝이 아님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요. 그리고 그가 끝내는 그 놀라운 복을 받아 누렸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그 후에 바로 넘어가서 보자고요. 오늘 12장에는 어떤 말이 12장에는 어떤 내용이 등장하냐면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았어요. 떠났어요. 기근이 되었어요. 애굽에 내려갔어요. 근데 애굽에 내려갔더니 자네 와이프가 너무 아리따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울까 봐 아내를 누이라고, 이걸 속였다고 얘기해야 되는 건지 임기응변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러저러한 사건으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다시 그 땅을 애굽 땅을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13장 딱 들어가자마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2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보는 건 기근이에요. 거기까지란 말이에요. 근데 딱 한 장 딱 넘어가면, 그 걸음 한 발짝 딱 넘어가면 은과 금과 가축이 풍부한 아브라함을 만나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성경은 아브라함이 최후에 그가 놀라운 복을 받잖아요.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열방의 아버지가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데 그 복을 받게 되는 비결을 딱 축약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고 오늘 말씀을 정돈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거든요. 뭐라고 복이 주어지냐면 반복해서 복이 주어지는데요. 이 복을 주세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며 번성하게 하리라. 이 복이 주어져요. 여러분, 근데 그가 이 약속을 어떻게 받았냐면, 어떻게 성취했냐면 15절 말씀, 노란색 글씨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아멘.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았대요. 그가 약속을 받아낸, 약속을 성취한 비결이 뭐냐면 오래 참는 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아브라함, 오늘 우리가 읽은 12장이 아브라함의 시작이거든요. 이제 시작이에요. 첫 발자국 뛰었어요. 근데 기근이야. 그럼 우리 딱 돌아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거 너무 성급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이후로 아브라함은 그 아브라함의 모든 여정을 통틀어서 오래 참았대요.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복을 받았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우리가 오늘 내디딘 걸음이, 오늘이 기근일 수 있어요. 풍랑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움푹질푹한 진흙 같은 때일 수도 있어요. 묻지 않았으면 하는 흙이 묻고 온몸이 더럽혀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하루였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뭘 기억해야 돼요? 여기가 끝이 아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다시 돌아갑니다. 바둑 떠오르십니까? 바둑 떠오르세요? 오늘 지는 수가 나를 승리하게 대마를 잡는 수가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수예요. 우리로서는 알 수 없는 수예요. 그래서 오늘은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꼬냑 기억하세요? 계속해서 이미지로 떠오르시지요? 증류로 짓이겨지고 포도주가 되고 증류되어서 몸이 사라지고 형체가 사라지는 것 같은 그때가 고통스럽고 아픔의 시간이지만 그때가 끝이 아닙니다. 오크통에 들어가고 발효되고 숙성되고 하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가장 아름다운 복된 모습으로 우리를 정금같이 만들어내실 이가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 않다는 게 아니라, 고통스럽지 않다는 게 아니라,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이 순간에 올라오는 불평을 잠시 내려놓고 잠시 재워놓고, 하나님, 오늘 나의 걸음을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이 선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또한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또한 주의 방법을 다 이해할 수 없으나 견디고 인내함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내 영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끝내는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대요. 훗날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서게 서는 때에, 주님 앞에서 온전하여질 때에 주님 앞에 우리가 이같이 오래 참아 너로 말미암아 복이 이 땅 가운데 임하여졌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기쁨의 소리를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